예, 한어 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한 주 동안 모두 평안히 건강하게 잘 지내는 줄 믿습니다. 어, 저번 주는 주기도문 이 첫 번째 당신 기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고, 오늘은 두 번째 기원인 나라가 임하시오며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은 누구나 무언가를 기다리며 살아가죠. 이 결혼 날짜를 잡은 이 커플은 이 결혼 날짜, 이 결혼식을 기다리며 살아가고요. 이 말년 병장은 이 제대할 날짜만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죠. 어, 여러분들은 무엇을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나요? 이 졸업, 취업, 내가 결혼할 배우자? 우리는 누구나 누군가를 아니면 이 무언가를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죠. 어, 그러나 내가 기다렸던 사람이, 내가 좋아했던 사람이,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 어, 나를 기다려주지 않고 떠날 때 우리는 동시에 실망과 이 아픔을 이 경험하곤 합니다. 우리는 기독교인으로서 이 무엇을 기다리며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본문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서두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어, 그렇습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우리가 반드시 기다려야 할 것이 있는데, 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 날마다 기도해야 되죠. 어, 그러면 오늘 두 번째 기원에서 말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는 과연 어떠한 곳일까요? 어, 단순히 하나님의 나라는 저 하늘나라를 말하는 것일까요? 어, 사실 이 하나님 나라라는 개념은 어, 단순히 이 장소나 이 영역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 나라는 바로 이 통치적인 의미가 있는데요. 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 하나님의 통치, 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어, 때문에 이 나라라는 이 단어, 이 히브리어 단어는 이 마르쿠스라고 하는데, 어, 장소나 영역보다는 이 통치, 이 다스림의 의미가 더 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기원인 나라가 임하시오며, 바로 이 두 번째 기원의 뜻은 어, 하나님, 지금 내가 속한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로 이 통치하여 주옵소서라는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나에게 임할, 오늘 나에게 이 통치함으로 임할 이 하나님의 나라는 과연 어떤 특성을 갖고 있을까요? 어, 가장 먼저 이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회개와 이 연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니라. 이처럼 하나님 나라는 회개와 연관이 있는데요. 우리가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그 순간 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회개 없이 결코 그 나라에 들어가는 은혜를 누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어, 하나님의 나라가 때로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추상적이고 이 멀게만 느껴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그것은 바로 그동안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바로 내 욕심을 따라 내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내 욕심대로 사는 사람에게는 이 하나님의 나라는 늘 언제나 멀게만 느껴집니다. 어, 그러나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갑니까? 바로 이 철저하게 회개하는 사람, 즉 지금까지 삶에서 돌이켜 예수를 사랑하고 예수를 따르며 또 그분의 나라와 그분의 뜻을 위하여 나 자신을 친히 드리는 자, 바로 그러한 자가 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철저한 회개를 경험한 사람이야말로 그 나라에 들어가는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회개를 통해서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통치, 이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들어가 그분의 사랑과 보호하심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의 이 백성이라는 겁니다. 어, 두 번째로 이 하나님의 나라의 중요한 두 번째 특성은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 가운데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어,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의 비유가 등장하는데요. 어, 대표적으로 이 씨 뿌리는 사람 비유가 등장하죠. 씨 뿌리는 농부가 어떤 곳에 씨를 뿌렸습니까? 어, 더러는 이 길가에, 또 또는 돌밭에, 어, 또는 가시떨기에, 어, 또는 이 좋은 땅에 이 씨가 이 뿌려졌다고 합니다. 이 씨 뿌리는 사람 비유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관련해서 어, 얻는 중요한 교훈이 한 가지 있는데요. 어, 그것은 바로 씨가 이미 뿌려졌다는 겁니다. 네 가지 땅을 표현하기에 앞서서, 네 가지 땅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이미 씨가 뿌려졌다는 거죠. 이 마찬가지로 어, 예수님이 오심으로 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여러분들 가운데 이 시작되었다는 사실이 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을 볼 때마다 한 명 한 명이 이 하나님의 나라로 보인다는 겁니다. 바로 이미 여러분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나라의 씨앗이 이 뿌려졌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을 볼 때마다 그 여러분들 가운데 심겨진 하나님 나라의 씨앗이 앞으로 삼십 배, 어, 육십 배, 이 백 배의 열매로 나타나기를 지금도 믿고 있고 이렇게 소망한다는 겁니다. 어, 하나님의 나라의 씨가 이미 여러분들 가운데 뿌려졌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미 여러분들 가운데 시작되었습니다.
어, 세 번째로 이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특성은 어, 하나님 나라는 이미 우리 가운데 시작되었지만은 어, 동시에 하나님 나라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 씨가 뿌려진 다음에 그래서 반드시 나오는 것이 무엇이죠? 그 다음 나오는 이야기가 바로 추수 이야기입니다. 어, 수확할 때면 이 알곡과 쭉정이가 서로 구분이 되고 이 가라지와 이 밀이 이 나뉘어질 겁니다. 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끝까지 예수님께 충성하며 산 사람에게는 칭찬을 받을 것이지만은 어, 끝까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거부한 사람은 어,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어, 우리는 이미 우리에게 임한 이 하나님 나라와 아직 완성되지 않은 이 하나님 나라 사이에서 우리는 갈등하게 되죠. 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받아들인 후에도 우리에게 갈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 그렇습니다. 여전히 악한 자는 늘 기회를 엿보며 어, 시련과 핍박과 유혹과 시험으로 우리를 뒤흔들죠. 어, 핍박과 유혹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 복음을 따라 이 살지 못하도록 어, 끊임없이 우리를 어, 뒤흔듭니다. 어, 가라지 비유는 어떠한가요? 이 밀과 가라지가 이 추수할 때까지 함께 자랍니다. 어, 때문에 이 종들이 주인에게 이렇게 질문했었죠. 어, 주인님, 가라지를 뽑을까요? 그러자 주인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어, 주인은 어, 내버려 두라라고 이 대답합니다. 어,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의 씨앗이 우리에게 시작되었지만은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 우리는 이 세속적인 가치관, 이 세상의 가치관과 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 속에서 함께 살아간다는 겁니다. 어, 그런데 마지막 때에 어떻게 되나요? 우리는 이 속에서 갈등하고 때로는 유혹에 빠지기도 하고 이 흔들리고 핍박에 시달리지만은 결국에 하나님께서 이 승리하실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결국에 이 밀과 가라지를 이 나뉘 것이라는 겁니다. 어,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 철저한 회개를 경험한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는 그 은혜를 통해 들어갈 수 있는 나라입니다. 어, 하나님의 나라는 회개를 경험한 사람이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리심입니다. 이 바라기는 그런 하나님의 다스림이 여러분들 삶 속에 가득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한 하나님 나라는 이미 여러분들 가운데 시작되었죠. 하나님 나라의 씨앗이 이미 여러분들 가운데 심겨졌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완성시킬 겁니다.
어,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현실이 때로는 유혹과 이 핍박과 시련이 있을지라도 이 장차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이 바라보며 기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장차 완성, 완성될 이 하나님 나라를 이 바라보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땅 가운데 시작되었고 우리 가운데 시작되었음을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이 때로는 시련과 핍박과 유혹이 있을지라도 장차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다시금 소망하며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간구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철저한 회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다스리심 속에 하나님의 보호와 사랑하심 속에 날마다 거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여러분 계속해서 퀴즈, 강퀴즈가 나갑니다. 자, 퀴즈 무슨 퀴즈? 강퀴즈! 자, 좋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하나님 나라는 단순히 이 장소나 이 지역의 개념이 아니라 어, 땡땡 바로 이러한 의미가 강하게 나타난다고 하였죠. 자, 이 빈칸에 들어갈 알맞는 말은 무엇일까요? 자, 지금 정답을 이 카톡방에 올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광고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참된 어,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어, 드디어 다음 주부터 어, 우리 뉴욕시에서 이제 허락을 했죠. 이 현장 예배를 어, 재개하게 됩니다. 어, 한국어 예배는 오전 여덟 시 반, 또 열한 시 반, 또 오후 한 시에 있는데요. 우리 케이엠 청년부는 우리 한 시, 한 시 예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동시에 어, 유튜브에 이제 스트리밍 예배도 함께 변형되오니 어, 현장 예배 참여할 수 있는 청년은 어, 꼭 함께 face to face로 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어, 또 청년부 양육 영상 이 주기도문 시리즈는 이 당분간 계속해서 유튜브에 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예배드리고 바로 이제 집으로 웬만하면 이제 귀가해야 되겠지만은 어, 우리가 양육 영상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이 교제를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한 주 동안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여러분들의 기도 속에 온전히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